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아빠고요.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가면라이더 위저드 액션 피규어 워프 시리즈 워터 드래곤 액션 피규어입니다. 자, 반다이에서 나온 정품 장난감인데 국내에서 판매가 된 워프 시리즈는 플레임 스타일과 워터 스타일 두 개만 판매가 되었는데 일본은 이 워프 시리즈가 11번까지 판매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플레임 드래곤 스타일과 허리케인 드래곤 그리고 랜드 드래곤까지 합해가지고 올 드래곤으로 합체를 할 수 있게끔 했는데, TV에서 보면은 가면라이더 기본폼에서 팬텀인 드래곤의 신체 일부분을 현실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데, 플레임 스타일에서 강화된 게 드래곤의 머리를 쓸 수 있는 드래곤 스타일과 날개를 쓸 수 있는 허리케인 드래곤, 발의 힘을 쓸 수 있는 랜드 드래곤, 그리고 꼬리를 사용할 수 있는 워터 드래곤까지 총 4개의 워프 시리즈 피규어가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모두 이 신체 부분을 다 합체를 하면은 올 드래곤으로 합체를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바로 개봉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자, 위저 소드건, 자, 위저 소드 검, 자, 그리고 드래곤의 꼬리, 워터 드래곤 액션 피규어. 자, 가동률은 기존에 보여드렸었던 워프 스타일과 가동률은 동일한데 이건 따로 불이 들어오는 기믹이 없어요. 요렇게 불이 이렇게 안 들어옵니다. 자, 이것도 머리를 뺄 수가 있네요. 자, 요렇게 머리를 교체를 해서 끼워주시면 짜잔! 이거 불이 안 들어오네. 아, 불이 들어오는데 <laughs> 이 투명이 아니어가지고 불빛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네. 자, 얼굴 파츠만 따로 빼봤습니다. 이 얼굴 파츠가 기존에 나와있는 이 위저드링이랑 <laughs> 모양이 똑같죠? 짜잔! 자, 그리고 워터 스타일. 이 피규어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끼워도 될 것 같아요. 대두. 나 워터 스타일. 자, 이런 식으로 <laughs> 드래곤도, 워터 드래곤도 이렇게 끼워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 잠깐 훑어볼게요. 자, 파츠는 이런 식으로 이제 위저 소드건 건모드와 총모드 두 개 들어있고, 드래곤 파츠 꼬리 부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꼬리 부분은 피규어 뒤에다가 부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용 설명서였고요. 자, 그리고 드래곤 파츠입니다. 자, 액션 피규어에다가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부착을 하면 끝! 꼬리가 돌아가네요. 달랑달랑. 독침. 꼭 뱀꼬리 같죠? 뱀꼬리. <laughs> 드래곤 꼬리인데. 자, 전 시간에 보여드렸었던 그 미니특공대 볼트 액션 피규어 보셨죠? 자, 이것도 가동률이 그 장난감으로 나온 것 치고는 가동률이 좋은데, 이 가면라이더 위저드 워프 시리즈도 장난감으로 나온 거거든요. 미니 특공대에 나온 이 피규어보다 이 워프 시리즈로 나온 피규어가 가동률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마감도 더 고급스럽고, 근데 이게 좀 만져보면은 재질이 가면라이더께 더 좋아요. 이게 반다이에서 만든 건지 미니 특공대 피규어보다 가격이 몇천 원 더 비싼데 비싼 만큼 재질도 좀 더 고급스럽고 딱 만져보면 더 튼튼해요. 같은 파란색 계열이긴 하는데 둘 다 세계 지키기 바쁜 히어로들이죠. 가면라이더 위저드. 볼트는 동물을 지키는 영웅으로 나오죠. 어찌나 동물들을 괴롭히는 악당들이 많은지 이 미니 특공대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가면라이더 위저드는 팬텀을 처치하는 영웅으로 나오죠. 자, 위저드 이 손 파츠 가까이 보시면은 이 위저드링, 워터 드래곤 위저드링도 정교하게 좀 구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거보다 비싼 그 성인용 장난감 피규어가 있죠. 피규어 아츠. 그거는 더 디테일이 뛰어나더라고요. 가격도 2배 이상이고요. 자, 외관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당연히 이것도 고무 재질이고, 자, 다리 돌아가고 다리 쫙, 무릎도 구부릴 수 있고 360도 회전이 됩니다. 자, 라이더 킥! 자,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게 최선입니다. 이거는. 아, 그리고 이 드래곤 꼬리 이 파츠, 그 위저 드래곤 따로 장난감 판매가 됐죠? 그거랑 한번 크게 비교해 드릴게요. 자, 짜잔! 자, 위저 드래곤 변신시킨 상태인데 꼬리 부분만 따로 좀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꼬리만 따로 뺐고요. 자, 액션 피규어에 들어있었던 꼬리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꼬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죠. 자, 이걸 진짜 꼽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더 실감나죠? 바퀴가 달려있어요. 바퀴가. 자, 위저 드래곤은 전 시간에 제가 리뷰를 해드려서 궁금하신 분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워프 시리즈 7번 워터 드래곤 액션 피규어 살펴봤는데요. 기존 워터 스타일보다는 워터 드래곤 스타일이 더 멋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강화 폼이다 보니까. 자, 내가 워터 스타일이야. 나도 워터 스타일. 난 워터 드래곤 스타일이야. 그래, 너 잘났다. 자, 지금까지 워터 드래곤 워프 시리즈 액션 피규어 장난감을 살펴보셨는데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